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, 김재원입니다. 오늘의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과연 리그 오브 레전드랑 이 오버워치랑 어떤 영웅들이 비슷할까? 첫 번째로 제가 가져온 것은 바로 메이랑 애니비아입니다. 제가 뭐 애니비아를 많이 하진 않았습니다, 사실. 그런데 아무래도 스킬이 비슷하다 보니까 제가 잘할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한번 애니비아를 시작! 마, 구독 안 누르면 내가 때리러 간다 마. 시작한다 마. 일단 빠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데. 어, 됐다. 자, 긴장됩니다. 씁쓸하다. 비수가 내 가슴에 꽂힌다. 이 순간 나는 긴장해야 되고 집중해야 된다. 뇨! 아! 이러면은 이제 저는 미드를 갈 수 있는 겁니다. 안녕? 나는 오버워치에서 온 옵치 요정이라 해. 너네도 옵치 좋아하니? 어, 어쩌라고 땡땡 꺼져. 내가 욕먹은 거 맞지? 상대는 어 레넥톤이 왔군요. 하나, 둘, 셋. 이런 식으로. 야, 벌써 피를 쳐라. 이 디교 게이득이죠. 디교 게이득이죠. 오케이. 어, 때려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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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, 해, 때려주고 E. 아! <laughs> 와, 봤어 방금? 역시 난 섹시해. 난 멋있어. 난 쿨해. 어, 나 블루 주는 거야? 고마워. 아니구나. 어디 정글 자식이 말이야. 아, 핑 못 봄. 뻥치지 마! <laughs> 뻥치지 마! <laughs> 잡았다. 수고. 아, 어떡하지 나? 롤마저도 잘하면은 예상 댓글 김재원 못하는 애 이겨놓고 잘한 척하네. 야, 잡아 잡아 잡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일단 얘가 보호막이라서 무빙. 제라스는 이기는 법 진짜 간단해. 얘를 이기는 법은 그냥 무빙만 잘하면 돼. 무빙만 잘하면 간단하게 이깁니다. 무빙. 오케이. 오케이, moving. Moving. <laughs> 나는 맞추고 상대를 못 맞추면 이깁니다, 이 게임은. Wow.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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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어, 무빙. <laughs> 뭐야, 너 왜, 왜, 왜 왔어? 어? 무슨 일이야? 어?
내가
<laughs> 내가 뭘 본 거지? 아, 이거 상대 리신 올 것 같은데. Mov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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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 오케이. 이렇게 무빙을 해주면서 와드를 박는 습관. 이걸 본 이제 롤 하는 유저들은 오, 김재원 꽤 하는걸? 어, 잠깐만, 이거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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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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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귀요미 귀요미.
오케이, 빠졌어, 빠졌어. 자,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, 이제. 자, 자, 저, 저거 땄죠? 땄습니다. 이렇게 미니언 먹는 척 하면서 차! 차! 어? 자, 이거 평타한테 때리고 땄다. 오케이, 땄죠? 이게 바로 빠데 렉, 빠데 페이커, 일반 페이커. 무빙. <laughs> 어, 제라스 입장에서 매우 화날 거예요. 아이씨! 내가 더 화나네. 가자, 가자. 예, 전면만 빼자, 전면만. 아, 나이스! 오케이, 파이크 잘했어, 잘했어. 파이크 나이스. 자, 이거 때려준 척하면서 나 때리겠지, Moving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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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자, 이거 때려주고, 탁, 탁. 이야, 이야, 이야! <laughs> 와! 진짜 김재원 제라스는 레전드였다, 방금. 어? 어? 아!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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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얘들아, 빨리, 빨리, 빨리! 빨리! 아! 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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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에 사네. 아, 뭐야, 나 롤 잘하잖아? 미쳤다. 와, 이게 바로 애니비아. 누가 애니비아 보고, 어, 트롤, 트롤 영웅이래? 자, 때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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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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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때려봐, 때려봐. 어? 어? <laughs> 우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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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mn! Damn!
어, 잡았어. 느려지게 Q, 기절, E, Goodbye. 아, 저거 잡을 수 있을려나? 아?
플레이어들을 위해
오케이, 때려주고. 아! <laughs> 무빙 날리다 큰일 날 뻔했네. <laughs>
난 지난
아! 내 눈! 야! 이렇게 한 다음에, 어? 아우, 쉣. <laughs> 저거 왜 들어오냐? 아, 큐큐하고 궁수가 빠질 걸로 했나봐. 근데 나 R이 있는데? 왜 들어왔지?
조심하세요.
아, 시, 시, 실수. 영어는 미스. 빨리 밀자, 빨리 밀어버리자, 그냥. 먹어버려, 먹어, 먹어버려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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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나 믿어. 나, 나. 안 가? 알겠어. 아? 아? 휴! 아? 아! <laughs> 아잉? 아잉? 얼음 불사조의 알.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야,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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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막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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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자. 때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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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자. 나이스! 이? 나이스! 막타! 어, 내가, 내가, 어, 얘 계속 백도 하네, 얘는. 티모 자식은. 애초에 백도 하려고 정신을 놨네. 여기 있는 거 다 알아, 이 자식아. 나와. 어? 여기 있는 거 다 알아? 나와! 나와! 없네? 어디 갔다냐? 여기 근처에 있지 않아, 티모? 나와라! 어딨어, 얘? 내 체력이 회복되고 있어. 이건 누구를 맞추고 있다는 뜻 아니야? 아니, 뭐지? 여기 이 근처에 있는 거 아니야? 티모 <laughs> 티모 믿어있네? 다 가졌어! 다 가졌어!
나이스! 치모 찢어! 오케이. 아, 끝내자, 끝내자, 끝내자. 일 코는 무슨 일 코예요? 여기, 여기 코인 노래방 가서 일 코 하셈. 이거 날라가나? 안 날라가네? <laughs> 아니, 아니, 제가 아는 게임은 날라가거든요. <laughs> 자, 멋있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, 첫. <laughs> 못 지나가죠? 내가 방벽을, 어, 빙벽을 내가 다른 게임에서 몇 년 동안 설치했는 줄 알아? 이렇게 막아주고. 이러면 사람이 심리상 위로 간다니까. 오케이, 뽕, 어휴, 죄송합니다. 아, 원래, 원래 그렇게 부르긴 해. 지지.